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옆에 철도가 지나다니긴 하는데
가운데 땡땡.
때문인지 몰라도 소리가 거의 안 들리거든요. 진짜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여기 지도 보기 전에는 이 철도가 여기 지나다니는 철도가 있는지 몰랐고, 여기는 완전 평지니까 살기도 쾌적하고 아이들이 킥보드나 자전거 타고 다니기에도 어, 전혀 문제가 없다. 지금 여기가 휘경sk뷰 아파트거든요. 예, 요 앞에는 아파트 맞은편으로 요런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구시가지에 있는 상권들을 이용할 수 있고, 여기가 십구 년도에 입주를 해가지고요. 총 여덟 개 동으로 구백 세대 정도 있거든요. 근데 어, 십구 년도 돼서 지금 육 년, 칠 년 차인데 벌써 도색을 준비하고 있는 거 보니 좀 놀랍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만 가면 여기 외대 앞을 갈 수 있으니까 역세권으로 봐도 무방하다. 그리고 바로 아파트 단지 안에도 어린이집이 있겠지만 요 앞에도 어린이집이 이렇게 있고요. 병원도 있고, 단지 내 상권은 지금 이 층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 정문까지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에스케이뷰 이십오 평이 십이억 정도 하고, 어, 삼십사 평이 십삼억 오천 정도 하네요. 전세는 칠억이고, 전세는 거의 저기랑 비슷하네. 그리고 디센시아 삼십사 평이 지금 십오억으로 나와 있네요. 전체적으로 뭐 전세가 지금 없고, 어, 지금 오늘부터 어째, 어쨌든 토지거래 허가제라 아마 이 부동산 소장님들하고 엄청 바쁠 거예요. 요렇게 앞에는 재개발이 구역으로, 요쪽에 요 맞은편이 이문 사 구역이거든요. 저쪽이 이문 사 구역이라 여기까지 개발이 다 되면 이 주변 일대가 저기 이문 아이파크 자이처럼 굉장히 높은 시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 완벽하게 또 천지 개벽할 정도로 지금, 어, 주변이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는 매매 가격을 다 붙여놨네. 전세 가격이랑. 여기가 휘경sk뷰 정문이거든요. 여기는 아까 말했을 때 일 동부터 이렇게 팔 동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단지 내 계단이 이렇게 이렇게 쭉, 쭉 뭐지 계단은? 요거는 커뮤니티 센터 같아요. 요 국공립 어린이집도 요 안에 있고, 여기 서울특별시 국공립 휘경sk뷰 어린이집 단지 안에 이렇게 바로 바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기들이 이용하면 되고, 도색을 완전히 새로 칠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것도 있거든요. 건설사랑 하자 협의 끝나기 전에 어, 건설사에서 무상으로 이렇게 도색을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제가 그것까지는 이제 뭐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도색을 일찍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 아파트가 팔 동 있고 일 동 그리고 이렇게 두 동씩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있어가지고 어, 총 여덟 개 동을 금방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커뮤니티 센터에 들어왔는데 멀티룸 있고 취미실 있고 관리사무소는 이쪽에 있고. 아, 저는 여기가 관리사무실인지 모르고 커뮤니티 센터인 줄 알았거든요. 그 북카페 말고 헬스장이나 골프장 있는 줄 알았는데 관리사무실만 있고 놀이터 있고. 다시 이제 단지 중앙을 통해서 한번 가볼 텐데요. 어, 아까 거기 안내도에는 여기를 계단으로 표시해놨던데 계단은 전혀 아니고 다 평지인데 왜 계단으로 표시해놨지? 그리고 어, 지금까지 시간이 이제 보통 다른 아파트들은 수경시설을 많이 꺼놨던데 여기는 예쁜 수경시설들을 요렇게 잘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십구 년도에 지었으면 여기도 어, 워낙 이제 주변에 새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렇지 여기도 완전 신축 아파트거든요. 이게 커뮤니티 센터 같은데 여기 티하우스를 자리 잡고 요렇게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수경시설하고 여기 이렇게 그 수경 여기는 중앙을 전부 다 채워놓긴 했는데 중간에 있는 보행길을 잘 만들어놔서 입주민들이 이 길로 이렇게 쭉 다니기 편리하게끔, 그러니까 위로 어디 갔다가 어디 갔다 요런 게 아니고 아파트 단지 구성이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원숭이도 미끄러지는 배롱나무라는데, 이 에스케이뷰가 그 아파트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나무들 설명이랑 어떤 그 이 아파트를 꾸며놓은 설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게 여기 놀이터는 이게 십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연식이 느껴지고, 그리고 여기 지디알, 지디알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여기가 커뮤니티 센터네요. 그러네요. 여기가 주민 카페랑 여기 헬스장 있고, 그리고 보통 여기에 어, 썬큰 광장이라고 해서 나무랑 어떤 풀로 이렇게 꾸며놓기도 하는데 그냥 텅 비워놨네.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요걸 이용해서 쓰시는 어, 스마트 카페라고 해서 어, 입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렇게 무인 커피를 먹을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 요게 어, 지금 아메리카노가 천팔백 원이고 연한 건 천오백 원이고 바닐라 아메리카노는 천팔백 원이네.
그리고 아이스도 가격이 똑같고요. 저는 청포도에이드 하나 먹을까? 이렇게 작, 작게나마 어, 이런 공간이 있는 게 되게 잘 해놓은 것 같고, 요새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이렇게 무인 커피를 이용해서 주민 카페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고장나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다. 물 먹는 것도 잘 돼 있고. 근데 단지 카페인데 외부 음식은 반입 금지네요.
음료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청포도 에이드 뽑아봤습니다. 입주민만 이용이 가능하게 하는 아파트가 있고, 저처럼 임장 왔을 때 이렇게 열어놓는 곳들도 있고요. 헬스장은 여기, 여기 앞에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안면 인식을 통해서 들어가네요. 여기 탁구장이 엄청나게 크게 있어요. 탁구장이 이렇게 크게 있고, 헬스장도 엄청 크고요. 확실히 구백 세대 정도 되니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카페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멀티룸. 그리고 단지는 구백 세대 중에 거의 이십오 평 반, 서른네 평 반, 그리고 대형 평형도 조금씩 있긴 있고요. 사십일 평이랑 삼십구 평은 합쳐서 오십육 세대밖에 안 되네. 완전히 귀한 평형. 여기는 이 아파트의 핵심은 수경시설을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주민들이 지나다니면서 힐링 포인트를 느낄 수 있게. 그리고 여기 가운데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하거든요. 이, 이게 여름철에 오면은 요런 부분 때문에 더 시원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단지 전체가 평지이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안문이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여기도 높이가 이십구 층까지 있어가지고 도색한다고 너무 바쁘신데, 근데 여기도 어차피 저기 그 휘경자이랑 같이 똑같은 생활 반경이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생활권은 공용으로 쓰는데, 어, 여기가 초등학교가 지금 조금 멀어요. 초등학교가 지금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정도 걸어와야 돼가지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이문 사 구역이 빨리 재개발이 돼서 초등학교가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요. 들어와서 어, 그 아이들이 좀 더 빠르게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환경이 조성되어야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옆에 철도가 지나다니긴 하는데 요 가운데 물소리 때문인지 몰라도 소리가 거의 안 들리거든요. 진짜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여기 지도 보기 전에는 이 철도가 여기 지나다니는 철도가 있는지 몰랐고, 단지를 요런 식으로 어, 에스케이뷰가 잘 꾸며놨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그렇지만 산책길이 잘 돼 있지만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름철에 여기 가면 시원하니 이렇게 햇빛 안 받고 이렇게 쭉 단지 전체 둘레길을 잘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확실히 지하철이 지나다니는 거는 가깝긴 하네. 바로 옆에 있으니까. 여기 전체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완전 평지니까 살기도 쾌적하고 아이들이 킥보드나 자전거 타고 다니기에도 어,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저 옆에 뭐 또, 또 놀이터 하나 보이는데, 저 밖에 있는 저기 놀이터는 아마 시에서 관리하는, 공원에서 관리하는 그 놀이터 같고, 요즘에는 이렇게 시에서 어, 저런 공간을 되게 잘 활용해 가지고 엄청나게 큰 저런 놀이터를 만들거나 또는 어, 물놀이터 시설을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잘 꾸며 놓더라고요. 지금 보면 보시면 굉장히 크죠. 이게 중간중간에 모래 놀이터도 만들어 놓고 저런 부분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까지는 안 바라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뷰는, 뷰는 어차피 단지가 이렇게 다 꺾여 있어가지고 잘 보이게끔 그렇게 설계를 했는데, 그럼 지금까지 여기 휘경 에스케이 아파트를 잘 살펴봤고요. 여기서는 기차 소리가 진짜 거의 안 들릴 정도로 수경시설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안 들릴 정도였고, 어, 정말 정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풍 가듯이.